쇠고기, 쇠고기 효능, 쇠고기 생태와 특징, 쇠고기 먹어야 하는 이유. 쇠고기는 그 특유의 질감과 풍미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식재료입니다. 이 쇠고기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쇠고기의 영양소, 맛있게 먹는 방법, 생태와 특징, 그리고 왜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쇠고기의 효능 및 영양소 열 가지. 단백질. 쇠고기는 고품질의 단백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근육 성장과 복구에 필수적입니다. 철분, 헤모글로빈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철분의 가장 흡수율이 좋은 형태인 헴 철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비십이 적혈구 형성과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합니다. 셀레늄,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면역 체계를 지원하며 쇠고기는 셀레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아연, 면역 체계와 세포 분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 특히 목초로 길러진 쇠고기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비타민 비육, 단백질 및 아미노산 대사에 중요하며 면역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니아신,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인 비군 비타민으로 피부 건강과 신경계 기능 유지에 기여합니다. 리보플라빈, 피부와 눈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며 체내 에너지 생성을 돕습니다. 인뼈와 치아의 건강 유지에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쇠고기 맛있게 먹는 법 다섯 가지. 스테이크 고온에서 짧게 굽거나 그릴에 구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스테이크의 종류와 부위에 따라 요리 방법과 시간이 달라집니다. 불고기 얇게 썬 쇠고기에 간장, 설탕, 다진 마늘, 참기름 등으로 양념을 하여 볶는 한국 음식입니다. 고기의 맛을 극대화하는 요리법입니다. 로스트 비프 오븐에서 천천히 굽는 방법으로 고기의 부드러움과 즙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로즈마리, 타임 등의 허브와 함께 요리합니다. 타다키 쇠고기를 겉만 살짝 구운 후 얇게 썰어 간장이나 와사비를 곁들여 먹는 일본식 요리법입니다. 신선한 고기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함박 스테이크 간 쇠고기와 양파, 빵가루, 달걀 등을 섞어 만든 후 팬에서 구워내는 요리입니다. 외부는 바삭하고 내부는 부드러운 맛이 특징입니다. 소스를 더해 풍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쇠고기 생태와 특징. 쇠고기는 소에서 나오는 고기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품종의 소가 있으며 그에 따라 고기의 질과 특성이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쇠고기는 연령, 성별, 사육 방법에 따라 맛과 질감이 크게 다릅니다. 예를 들어 목초지에서 자란 소는 곡물을 먹고 자란 소보다 더 풍부한 맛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블링 고기에 분포한 지방이 많은 고기는 조리 시 더욱 부드럽고 촉촉합니다. 쇠고기 먹어야 하는 이유. 고품질의 단백질 쇠고기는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어 근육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영양가가 높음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피로회복 풍부한 철분과 비타민 비십이는 에너지 생성을 돕고 피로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증진 셀레늄과 아연 같은 미네랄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요리 쇠고기는 다양한 요리법으로 즐길 수 있어 식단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쇠고기 보관 방법. 냉장 보관 소비할 계획이 일 일에서 이 일 내인 경우 쇠고기를 밀봉하여 냉장고의 가장 차가운 부분에 보관합니다. 냉동 보관 장기간 보관할 경우 고기를 공기가 통하지 않는 밀봉된 상태로 냉동실에 보관합니다. 사용 전에는 냉장고에서 천천히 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장 상태 유지 고기를 구입한 포장 그대로 보관하거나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진공 포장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동된 고기 재냉동 금지. 해동된 쇠고기는 가능하면 바로 사용하고 재냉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품질 저하와 식품 안전 문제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쇠고기야 살코기부터 지방 마블링까지 종류도 다양해서 좋잖아. 취향 따라 선택하는 재미가 쏠쏠하지. 미디엄 레어부터 웰던까지 굽기도 너가 마스터. 그런데 우리가 왜 쇠고기에 환장하는지 알아? 제대로 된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장보고 돌아올 때 그 묵직한 고기 덩어리를 보면 왠지 모를 성취감도 느껴져. 아마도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 영양가 때문일 거야. 무려 단백질에 철분 그리고 비타민까지 챙겨 먹을 수 있는 슈퍼푸드라고. 게다가 피로도 싹 풀리고 면역력도 쭉쭉 올라가.